아버님께서 해놓으신 꼬물이 판들 지금 비닐하우스 낮이라서 이렇게 비닐하우스 걷어놨는데 지금 온도가요, 대박이죠. 지금 삼십 점 육 도, 지금 시계 시간이 두 시인데 삼십 점 육 도입니다. <laughs> 대박이다. 자, 얘 꼬물이 애기들 어떤 애들 진짜 너무 고단세 이렇게 많이 컸네요. 뒤에 애들도 지금 아, 자, 꼬물이 애기들 나온 거 보이시나요? 와, 진짜 잘 자랐다. 아우, 귀여워라. 쟤 뭐야? 예쁜 휴밀리스까지 노블도 있고. 자, 이렇게 멋지게 이게 길게. 자, 예쁜 꼬물이들입니다.